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랜 세월을 살아오며 느낀, 그리고 지나고 나서야 깨닫게 되는 마음의 진리들을 나누고자 합니다. 나이가 들수록 세상은 조금 더 단순해지고 사람의 마음은 조금 더 깊어집니다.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 한켠이 따뜻해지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1. 인연은 억지로 이어가지 않는다. 살다 보면 모든 인연을 붙잡을 수 없다는 걸 배웁니다. 떠나는 사람은 붙잡아도 떠나고 남는 사람은 말하지 않아도 곁에 남습니다. 억지로 이어가는 인연은 결국 서로를 지치게 할 뿐입니다. 자연스럽게 흐르게 두는 것이 결국 마음을 지키는 길이더군요. 2. 건강은 최고의 재산이다. 어릴 땐 돈, 명예, 성취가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가벼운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됩니다. 건강이 무너지면 하고 싶은 일도 가고 싶은 곳도 모두 멀어집니다. 몸과 마음을 돌보는 일, 그 무엇보다 소중합니다. 3. 사람은 누구나 부족하다. 젊을 때는 완벽하려 애쓰고 남들과 비교하며 자신을 자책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. 사람은 누구나 부족한 존재라는 것을. 완벽한 사람은 없으며 부족함마저 내 모습으로 받아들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. 4. 물질보다 마음이 중요하다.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마음이 허전하면 행복할 수 없습니다. 작은 찻잔 하나, 따뜻한 말 한마디, 함께 웃을 수 있는 사람. 그런 소소한 순간들이야말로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. 5. 쉬어갈 줄 아는 용기. 계속 달려오기만 했습니다. 하지만 때로는 멈추는 용기가 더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. 잠시 쉬어가도 괜찮습니다. 조용히 숨 고르고 나면 더 멀리 더 오래 갈 힘이 생깁니다. 6. 감사할 줄 알아야 행복하다. 불평은 마음을 병들게 하지만 감사는 마음을 살립니다. 하루에 한 번이라도 감사할 일을 떠올리면 마음은 조금씩 단단해지고 삶은 한결 가벼워집니다. 7. 나를 사랑해야 한다. 남을 위해 살았던 시간이 많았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. 나 자신을 먼저 아끼고 사랑해야 비로소 다른 사람도 따뜻하게 품을 수 있다는 것을. 8. 인생에는 정답이 없다. 정답을 찾느라 불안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인생의 정답은 없습니다. 내가 선택한 길이 곧 답이고 그 안에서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면 그것이 가장 옳은 길입니다. 9. 과거는 흘려보내야 한다. 후회, 미련, 아쉬움. 돌아보면 모두 나를 단련시킨 흔적입니다.
과거에 머물지 않고 오늘을 살 때 비로소 인생은 앞으로 나아갑니다. 10. 오늘이 가장 소중하다. 언제나 내일을 위해 살았습니다. 하지만 살아보니 가장 소중한 날은 바로 오늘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. 오늘의 공기, 오늘의 식사, 오늘 만난 사람들, 그 모든 것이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순간입니다. 살아보니 결국 삶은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웃고 작은 일상에 감사하며 스스로를 아끼는 것이 전부라는 걸 깨닫습니다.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잔잔한 위로가 되었길 바랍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